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방정식 fx는 0은 음의 실근 하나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고 방정식 f'x는 0은 두 실근 마이너스 1과 2를 갖는데 다음 중 옳은 거 찾으래. 그럼 우리가 아는 이거는 마이너스 1과 2에서 극값을 갖는다는 거잖아. 얘는 오른쪽 끝이 올라가든가 내려가든가 두 가지가 나와. 일단 두 가지를 먼저 그려볼게. 하나는 이렇게 그려지고, 그치? 하나는 이렇게 그려져. 그럼 여기가 당연히 마이너스 1하고 2야. 이렇게 일단 적어놓고, 근데 지금 음의 실근 하나와 양의 실근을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러면 우리가 아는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교점은 3개를 갖는다는 얘기야. 이렇게 여기가 y축이라고 하자. 여기도 여기가 y축. 일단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y축이 들어가니까. 그럼 이제 x축은 어디다 그려지는지 근이 3개가 나오니까 당연히 음의 실근 하나랑 양의 실근 2개니까 이렇게 그려져야 돼. 이게 음의 실근 하나, 양의 실근 2개. 얘도 마찬가지야. 그래프가 나오려면 이렇게 그려져야 돼. 조금 더 대충 그린 거긴 해. 음의 실근 하나랑 양의 실근 2개. 그러니까 만나는 점이 양수 쪽에서 2개가 나와야 되고 음수 쪽에서 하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거야. 둘 다 다 가능하다는 거야. 이 두 조건만 가지고는. F의 0은 양수인지 봐보자. 양수일 수도 있지만 음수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건 알 수 없어. 마이너스 1과 2. 마이너스 1이 양수면 2는 음수고 마이너스 1이 음수면 2는 양수. 그러니까 서로 극대극소가 반대쪽에 있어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 그래서 니은은 맞아. F'1이 양수라는 것은 f'1이 여기서는 미분 계수가 이게 일단 여기야. 그러니까 요 사이에 1이 있을 거 아니야. 딱 얘는 아니야. 근데 하여튼 이게 음수고 얘가 양수야. 그럼 이 그래프란 얘기야. 그럼 f의 1은 양수인지. 근데 1이 여긴지 여긴지 나도 모르잖아. 그치? 1이 여기면 얘는 당연히 양수고, 근데 여기가 1이면 얘는 음수도 될 수 있어. 그래서 이건 알 수 없다란 얘기야. 그래서 답은 2번 하나만 맞아.